안녕하세요. 화장실에서 영공. 자, 오늘 화요일입니다. 음, 삼월 오일 Tuesday. 그죠? 아직 벌써 힘 빠지신 거 아니시죠? <laughs> 이제 화요일밖에 안 됐어요. <laughs> 아직 우리 어떻게 돼요? 수요일도 있고 목요일도 있고 금요일도 있어요. <laughs> 자, 아, 저는 벌써 힘이 빠져서. <laughs> 그래서 더더욱 힘을 끌어내야 될 것 같아요. 자, 힘내봅시다. 가보도록 할게요. 아직도 화요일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 <laughs> 자, 갑니다. 넌 잘할 거야. 으, 넌 잘할 거야. 자, 거울 한번 보시고요. 자, 저도 거울 봅니다. 음, 제 자신에게 넌 잘할 거야. 예. 아직 화요일밖에 안 됐지만 넌 잘할, 잘할 수 있어. 자, 잘할 거야. 가보도록 할게요. 뭐라고요? 그렇죠. You do great. You've got this. Hey, you got this. You've got that in the bag. Hey, you got this in the bag. 그렇죠. 두 손 불끈 쥐고 각각 두 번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넌 잘할 거야. Go. You will do great. 한 번 더. You will do great. 그리고요. You've got this 갑니다. Go. You've got this. 한 번 더. You've got this. 그리고요. You got this 가보도록 할게요. Go. You got this. 한 번 더. You got this. Have 넣어서 that으로 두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You've got that in the bag. 한 번 더. You've got that in the bag. 그렇죠? 그리고요. Have away 하고 this로 두 번 갑니다. Go. You got this in the bag. 한 번 더. You got this in the bag. 그렇죠? 잘할 수 있을 겁니다. 음. 그리고요. 호캉스, 집캉스, 홈캉스. 그렇죠? Staycation. 머물면서 휴가를 보내더라. 그래서 staycation. 자, 그렇다면 휴가를 보내고 있어요. 그렇죠? Have a staycation or take a staycation. 지금 나는 휴가 보내는 중이에요. 그렇죠? On staycation. 요거 두 개는 확실히 꼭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저랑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자, he's 아니에요. 나는 I am으로 갈게요. <laughs> 자, 우리 I am으로 가요. <laughs> He's 말고 I am. 자, 조금 있으면 또 우리 호캉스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집캉스 <laughs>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요, 혼자서 지금 집캉스 하고 있어요. With 빼고 alone으로만 가도록 할게요. Go! I'm having a staycation alone. 한 번 더. I'm having a staycation alone. Take 써서 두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I'm taking a staycation alone. 한 번 더. I'm taking a staycation alone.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나는 호캉스 할 자격이 있어요. 좋은 장소에서 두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I deserve a staycation in the good place. 한 번 더. I deserve a staycation in the good place. 음흠. 난 지금 호캉스, 집캉스, 그리고 홈캉스 중이에요. <laughs> 자, 갑니다. Go. I'm on staycation. 한 번 더. I'm on staycation.
그리고요, 우리 케이크 어플에서 굉장히 유용한 표현들 많이 공부를 했었어요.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두 번씩 갑니다. Go! 호캉스 하고 있어요? We are staycationing. 한 번 더. We are staycationing. 홈캉스에 더 가깝죠? Go! It's more like a staycation. 한 번 더. It's more like a staycation. 우린 호캉스를 갈 거예요. Go! We are going on a staycation. 한 번 더. We are going on a staycation. 저희는 staycation을 많이 가져요. We take lots of staycation. 한 번 더. We take lots of staycation. 우리는 호캉스를 좀 하고 있어요. Go! We are taking a staycation. 한 번 더. We are taking a staycation. 저는 집순이 집돌이에요. 저는 방콕 할 거예요. Go! I'm a homebody. I'm just going to take a staycation. 한 번 더. I'm a homebody. I'm just going to take a staycation. Excellent. 잘하셨습니다. 그리고요, 너 감정을 못 숨겨. 그쵸? 감정이 얼굴에 다 드러나는 사람한테 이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요, 어? 나는 숨기는 거 없어. 그리고 아유, 너는 속을 도무지 모르겠어. 영어로? 그렇죠. Open book, closed book. 이거로 다 퉁칠 수 있어요. <laughs> 자, 갑니다. 너는 감정을 못 숨겨. 영어로? 그렇죠. 난 숨기는 거 없어. 뭐든 물어봐. 아유, 네 속을 도둑 모르겠어. 난 독심술사가 아니야. 잘하셨습니다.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자, 너는 감정을 못 숨겨. 뭐라고요? You're an open book. 한 번 더. You're an open book. 나는 감정을 못 숨겨. I'm an open book. 그렇죠. 그리고요. 나는 숨기는 게 없어. 비밀이 없다는 거예요. I don't have any secrets. 그렇죠. 뭐든 물어봐. 뭐라고요? I'm an open book. Ask me anything. 한 번 더. I'm an open book. Ask me anything. 아유, 네 속을 도통 모르겠어. 난 독심술사가 아니야. Go. You are a closed book. I'm not a mind reader. 한 번 더. You are a closed book. I'm not a mind reader. 그렇죠. Who is a closed book around you? 여러분 주위에 속을 도통 모르는 그런 사람 한 명씩은 있지 않나요? 그 친구가 누굴까요? 자, 그 친구 이름 넣어서 또 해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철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철이 is a closed book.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who is an open book? 그리고 여러분 주위에 감정을 못 숨기는 친구 누구 있나요? 저. <laughs> 저, 저 어, 저는 감정을 못 숨겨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She's an open book. 이렇게 또 말씀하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실생활을 녹이세요 라고 부탁을 드렸었어요. 그쵸? 그래서 요 문장을 그대로 반복 반복하지 마시고요. 여기에다가 여러분 주위에 감정 못 숨기는 사람, 그쵸? 그리고 아유 속을 도통 모르겠는 사람을 넣어서 문장을 자꾸자꾸 연습하세요.
그리고요, 지난 시간입니다. 아유, 밑져야 본전이지. 그죠? 그냥 give it a try. Just go for it. 그죠? Because you got this. 여러분은 할 수 있거든요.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져야 본전이지. 세 개 배웠었어요. 자, here goes nothing. 그리고요, 뭐뭐 한다고 잃을 게 없어. 잃을 것이 없습니다. Nothing to lose. 그렇죠? 그 앞에 나는 잃을 게 없어요. 그 다음에 잃을 게 없어요. 그래서 I have 또는 there is를 사용해서 또 말할 수가 있고요. 뭐뭐 한다고 해로울 건 없잖아. 그쵸? No harm. 해, 해가 없다는 거예요. 뭐 하는데? In 쓰시고 동사에다가 ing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야, 그거 하는데 해로울 거 없어. No harm in 하다. 그쵸? Doing 하시면 돼요. 야, 간다고 해로울 건 없어. No harm in 가다. Going. 이렇게 또 말씀하시면 되겠죠. 음. 자, 그렇다면 저랑 같이 두 번씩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져야 본전이지. Go. Here goes nothing. 한 번 더. Here goes nothing. 자, 뭐뭐 한다고? 자, 그리고 잃을 게 없어. I have 써서 갑니다. Go. I have nothing to lose. There is 써서 갑니다. Go. There is nothing to lose. 없이 요거만 갑니다. Go. Nothing to lose. 그쵸? Try. 시도한다고 해로울 건 없어요. There is 넣어서 갑니다. Go. There is no harm in trying. There is a way 하고 요거 가보도록 할게요. Go. No harm in trying. 묻는다고 해로울 건 없어요. Go. No harm in asking. 한다고 해로울 건 없어요. No harm in doing. 에이, 간다고 해로울 건 없죠. No harm in going. 이런 식으로 자꾸 자꾸 쓰십시오. 자, 그렇다면요. 오늘은요. 두둥. 노잼. 자, 어, 어, 상처받아. 그죠? 노잼. 어, 상처받는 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유, 지루해서 미치는 줄 알았어. 아유, 지루해서 죽는 줄 알았어. 이런 말 가끔 하지 않으세요? 그죠? 저는 이제 어떤 걸 봤는데, 어, 예상했던 것보다 재미가 없는 거예요. <laughs> 네, 그러면 아유, 너무 지루했네. 이런 식으로 또 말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 이거를 어떻게 말할까요? 오늘 학습 분량 많습니다. 자, 허리띠 바짝 조이시고요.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자, 노잼. 아유, 지루해. 지루해서 죽는 줄 알았어. 아유, 지루해서 미치는 줄 알았어. 자, 요 말들 저랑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omething, 사물이고요. 또는 somebody is boring, ing가 되잖아요. boring이 돼버리면 something과 somebody가 지루함의 주체가 되는 거예요. 즉, 감정의 원인이 돼요. 무언가가 너무 지루해요. 그 누군가가 너무 지루해요. 그로 인해서 어떻게 돼요? 내가 지금 지루함을 느껴요. 음. 얘는 즉 피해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감정의 원인이니까 가해자. 사람은 감정의 원인이 될 수도 있고 감정이 어떻게 돼요? 감정을 느끼는 그 피해자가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사물은 어떻게 돼요? 감정을 못 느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해자만 될 수 있어요. 자, 한 예로 영화가, 영화가 너무 지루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The movie is boring. The movie is bored. 영화는 피해자가 될 수 없어요. 그렇죠? 영화는 감정을 못 느끼기 때문에 무조건 아이엔지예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소개팅을 갔어요. 아, 그 사람 너무 지루한 사람이에요. <laughs> 그럼 어떻게 돼요? 어, he is boring. So I am bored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너무 지루해서 내가 지금 피해자, 그렇죠? 감정을 느껴요. 어, 나 너무 지루해. 그 사람 때문에 너무 지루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물과 사람, boring 될 수 있어요. 사람은 bored, 즉 사물은 무조건 가해자. 사람은 가해자가 될 수도 있고 피해자가 될 수도 있어요. 자, 한 번 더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e movie is boring. 그 영화 너무 지루했어. 그래서 어떻게 돼요? 나는 감정을 느꼈죠. 그 영화 때문에 지루함을 느꼈어요. 그리고 또한 소개팅을 했어요. 아, 그 사람 너무 지루했어. 어떻게 같은 얘기를 해도 그렇게 지루하게 할 수 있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내가 지루함을 느꼈어요. 가해자, 피해자, 가해자, 피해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요. 보통 oh, I am bored 이런 식으로 많이 쓰시잖아요. 그런데 이거 굉장히 많이 써요. 무언가가, 누군가가 bore, 지루하게 했어요. 나를 눈물나게, 죽을 만큼. <laughs> 자, 그리고요. snooze fest가 있습니다. snooze는 보통 잠이 이렇게 잠깐 들다 뭐 이런 말이잖아요. fest는 뭐예요? 축제예요. 잠의 축제가 벌어졌어요. 그래서 뭐냐면 어떤 사건이나 경험 등이 엄청 지루해요. 그럴 때 snooze fest를 써요. 자, 그렇다면 요 단어들을 가지고 아주 지루해요. 어, 이거 진짜 지루해. 지루하기 짝이 없네. 그리고요. 우리 다 지루해하고 있어요. 아, 눈물 나게 지루했어요. 허, 나 지루해서 미칠 것 같아. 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너 때문에 지루해서 죽을 것 같았어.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뭔가가 지루해요. 만약 어떤 영화를 보고 있었어요. 어, 너무 지루한 거예요. 그 영화 자체가 지루해요. 어, boring. 그리고 이때 언제 많이 쓰이냐면 <laughs> 누군가가 막 이야기를 해요. 음, 그 사람 이야기가 너무 지루해요. 그럴 때 아, boring 이렇게 많이 써요. <laughs> 네, 그리고요. bored는 내가 느끼는 감정이잖아요. 가만히 있는데 내가 너무 지루해. 아, bored, 지루해, 지루해, 어, 지루해, 어, bored, bored, bored 이렇게 얘기를 해요. <laughs> 조금 이따 제가 영상 준비했는데요. 보통 애니메이션, 그 다음에 아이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어, bored, bored, 어, 지루해, 지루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지루하다라고 할 때 어떻게 돼요? 완전 지루해. Total snooze fest. 아까 전에 배웠었죠. 그쵸? Snooze fest는 어떤 이벤트나 어떤 경험들이 너무 지루할 때, 아, snooze fest. Total snooze fest. 어떤 영화를 봤는데 그게 너무 지루해요. 아, 영화, 영화에 대해서 막 이야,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 아, snooze fest. 음, 야, 그 영화 어땠어? 아, snooze fest. 너무 지루했어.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요, 이거 진짜 지루해. This is really boring. 이거 자체가 감정의 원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ing 나와야 돼요. 또한 you can say this is a total snooze fest. 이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 아, 이 영화 진짜 지루해. This movie is a total snooze fest. 이 게임 진짜 지루해. This game is really boring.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거 지루하기 짝이 없네. What a bore! 감탄사죠. <laughs> 그죠? 어, what a bore. 그리고요. 우리 모두 지루해하고 있어요. 피해자입니다. 감정을 느끼고 있죠? We are all bored. 나 너무 지루해요. I am bored. 너 지루해. You are bored. <laughs> He is bored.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요. 눈물 나게 지루해 할 때는 I was bored 다음에 to 쓰시고 tears 쓰시면 돼요. I was bored to tears. 그리고 죽을 만큼 지루해 여기 보이시죠? 요거처럼 death 쓰셔도 돼요. I was bored to death. <gasps> 어, 나 지루해서 죽는 줄 알았잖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laughs> 자, 그리고요. 나는 지루해서 미칠 것 같았어요. 음, I was bored. 너무 지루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Out of my mind. 즉, 내 마음 밖에 있어요. 즉, 어떻게 된다? 미칠 것 같았다라는 거예요. 나 지루해서 미칠 것 같았어. Oh my gosh, I was bored out of my mind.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머나, 이런, 이렇게 되는 거죠. 요 앞에. 우리 이월 달에 배웠었어요. 그렇죠. 어, 이런 맙소사. 어, 이런 세상에. 그죠? Oh my, I was bored out of my mind.
또는 뭐예요? Oh my word, I was out of my mind. Oh my gosh, oh my goodness, I was out of my mind. Cripes, I was bored out of my mind. 이런 식으로 자꾸 자꾸 쓰시, 쓰세요. 아셨죠? 그리고요, 무언가 때문에 지루하다 할 때는 with를 쓰시면 돼요. 그래서 we are bored to death with you. 너 때문에 지루한 거예요. 강의를 들었어요. <laughs> 이제 새학기 시작했잖아요. 어, 강의가 너무 지루했어요. 그럼 뭐예요? With the lecture. 그 강의 때문에 내가 너무 지루한 거예요. I am bored to death with the lecture. 사람이 나와도 되고 이런 식으로 사람이 나와도 돼요. 아, 그 영화 너무 지루했잖아. Movie. I was bored to death with the movie. 그리고요. 너가 지루하게 했어요. 우리를 눈물 나게끔. 즉, 너 때문에 너무 지루했어. 이렇게 되는 거야. You're boring us to tears. 너가 우리를 눈물 나게끔 너무 지루하게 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You're boring us to tears. 그리고 cards. 예를 들어서 카드 게임. 카드 게임이 bore me to tears. 카드 게임이 나를 눈물 나게끔 지루하게 했어요. 즉, 뭐다? 아, 카드 게임 진짜 지루했잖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어떻게 돼요? 요거 넣으셔도 되죠. Lecture 아니면 movie 뭐 여러 가지. The lecture bore me to tears. 그 강의 진짜 지루했어. The movie bore me to tears. 그 영화 진짜 지루했어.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렇다면 각각 두 번씩 가보도록 할게요. Boring 갑니다. Go! Boring. 그죠? 아이고, 지루해. 한 번 더. Boring. 그리고요. Bored 갑니다. Go! Bored. I'm bored. 이렇게 되는 거예요. Bored. 그리고요. 완전 지루해. Total 써서 갑니다. Go. Total snooze fest. 한 번 더. Total snooze fest. 그렇죠. 이거 진짜 지루해. 두 번 갑니다. Go. This is really boring. 한 번 더. This is really boring. 그리고요. Snooze fest 가보도록 할게요. Go. This is a total snooze fest. 한 번 더. This is a total snooze fest. What is a total snooze fest? 뭐가 여러분 너무 지루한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그리고요. 아유, 지루하기 짝이 없어. What a bore. 한 번 더. What a bore. 자, 그리고요. 우리 다 지루해하고 있어요. Go. We are all bored. 한 번 더. We are all bored. 눈물 나게 지루했어요. 두 번 갑니다. Go. I was bored to tears. 한 번 더. I was bored to tears. 죽을 만큼 지루했어요. Go. I was bored to death. 한 번 더. I was bored to death. 난 지루해서 미칠 것 같았어요. Go. I was bored out of my mind. 한 번 더. I was bored out of my mind. 우리는 너 때문에 지루해서 죽을 것 같았어. Go. We are bored to death with you. 한 번 더. We are bored to death with you.
자, 요거 가보도록 할게요. Go. You're boring us to tears. 한 번 더. You're boring us to tears. 어, 카드 게임. 카드 진짜 재미없었어. 뭐라고요? Cards bore me to tears. 한 번 더. Cards bore me to tears. 자, 오늘 표현 자체가 boring, bored, 그리고 어떻게 돼요? Bore someone to tears, bore someone to death, snooze fest. 요렇게 공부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삼월 삼십일일까지 공부를 할 거예요. <laughs> 그렇죠? 영어는요, 반복하지 않으면 안 돼요. 예. 반복이 제일 중요해요. 반복하고 그 다음에 그 문장을 실생활에 녹여서 사용을 해야 내 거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 언제 다 해? 그러지 마시고요. 아, 오늘은 boring, bored, snooze fest. 요거만 하자. 내일은 what a bore 가고요. 그 다음 날에는 어떻게 돼요? Bored to tears. 그 다음 날에는 bored to death. 그 다음 날에는 bored out of my mind. 이런 식으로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내 거와 하는 그런 과정 거치셨으면 좋겠어요. 다 하려면 힘들어요. 어이구, 이걸 언제 다 해요. 그죠? 음. 하나씩 하나씩. 그죠? 다시 말씀드려요. 이거 우리 삼십일일까지 해요. <laughs> 삼월 삼십일일까지 할 거기 때문에 너무 부담감 갖지 마시고요. 하나씩 하나씩 갑니다. 아셨죠? 자, 그렇다면 이제 제가 준비한 영상 보고 오도록 할게요.
Boring. Boring. Boring.
Bored, bored, bored. Bored, bored, bored. Bored, bored, bored.
Total snooze fest. <laughs> Total snooze fest. <laughs> Total snooze fest.
Snooze fest. Snooze fest. Snooze fest.
This is really boring! This is really boring! This is really boring!
This is really boring, isn't it?
Um.
This is really boring, isn't it?
Um.
This is really boring, isn't it?
Um. What a bore. What a bore. What a bore.
This is a cut. What a bore. This is a cut. What a bore. This is a cut. What a bore.
What a bore. What a bore. What a bore.
We are all bored. Let's do breakdown. We are all bored. Let's do breakdown. We are all bored. Let's do breakdown.
I'm bored. She's boring. I'm boring. We're both boring. I'm bored. She's boring. I'm boring. We're both boring. I'm bored. She's boring. I'm boring. We're both boring.
자, 이제 아웃풋 시간입니다. 케이크 어플에서요. 지루라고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총 열네 개의 표현이 나와요. 우리 공부 다 했어요. Boring. <laughs> 이거 진짜 지루해. This is really boring. Boring. 지루하기 짝이 없어. Oh, what a bore. 그죠? What a bore. This game is boring. We are all bored. I was bored to tears. I am bored out of my mind. 해가지고요. 우리 공부한 게 진짜 다 나와요. 음. 자, 그래서 우리 말하기 A레벨 도전해 볼 건데요. 많아요. <laughs> 그죠? 이 중에서 하나만 하세요. 하나 하시고 내일 또 다른 거 하시고 아셨죠? 음, 저는 다 했어요. <laughs> 왜냐면 저는 또 보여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저랑 같이 한 번씩 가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지루해. Boring. 그죠? 아유, 지루하기 짝이 없네. What a bore. 어, 이건 좀 지루했던 것 같아요. A bit of. 그죠? Kind of. 요걸 쓰시면 돼요. Go. I think it was a bit of a snooze fest. 눈물 나게 지루했어요. I was bored to tears. 어, 지루해서 미칠 것 같았어요. I was bored out of my mind. 우리는 너 때문에 지루해 죽을 것 같았어. Go. We are bored to death with you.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 중에서 하나 픽하셔서 말하기 A 레벨 도전해 보신 다음에요. B상 점수를 받으신 후에 달력에 smile 표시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란! 자, 하나씩 하나씩 채워지는 기쁨, 음, 이 충족감 충분히 누리시고요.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셨기 때문에 누리셔도 돼요. 자, 저는 내일 수요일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화장실에서 영공 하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great day. 좋은 하루 보내세요.